점수요. 아, 나 이제 깨달으십니다. 점수 복사다 이제. 아니 니는 왜 2등은 빼고 쳐말하는데 어? 어? 야, 씨발야, 야, 솔직히 이거 먹고 되는 거 아이가? 아니 솔직히 이거 그웬 빼고 찾으면은 그냥 조합 되잖아. 오코 다 쉘이 돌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어? 잠깐만요. 빌드업으로 갈게요.
조심해.
이걸로 가자. 애들 저 패면서 가자. 그냥 연승 쉘이자. <clears throat> 연승 쉘 해가지고 연승으로 가가지고 5-1까지 째가지고 유교서로 튼다. 이 덱 순방 못해도 재밌냐고? 예. <laughs> 순방 못해도 재밌는데요. 어? 야, 수면까지 왔다. 나 브라움템으로 좀 설계해서 가자. 어? 이건 뭔 참지? 예? 야, 빌드 끝났다. 야, 구렙 확정이다. 빌드 끝났지? 명멸 자이라 글리다. <laughs> 명멸이로 간다. 명멸 브라움이 사기라고? 브라움 금마 그 휘린드 도는 거 평타 판정이에요? 야, 비에고 미쳤는데? 이 성능 와이라노? 예? 근데 아니면은 이거 특패 줄까 이번에는? 이번에 명멸검은 그래도 특패를 줄까요? 특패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번만 좀 특패 한번 몰아줘 볼까? 그러니까 AP, AD 다 올라서 좋아 특패가. 아니 근데 결국은 구랩을 가냐 못 가냐다. 구랩만 안정적으로 가면 진짜 뭘 해도 된다. 야, 과연 저 우디를 뚫을 수 있을 것인가? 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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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감 없어도 된다.
오! 임마 뭐고? 명멸검 이즈리얼. 아니 임마 이거 애쉬한테 줬으면 했을 텐데 왜 지금 이즈한테 주지? 임마 얼빠가 얼빠 같은데 임마. 아 잠깐만, 이게 명멸 바루스 아이가 이거는. 아니 좀 아니지. 알았다. 아 장난 쳐봤다. 이씨. 장난도 못 치나. 장난쳤습니다.
겨우
아니 자이라 왜 써요? 아니 컨텐츠 도와준다면서 자이라 쓰고 있네. 아니 컨텐츠 도와준다면서. 아 나 연승도 끊었네. 이씨 띠부라지 않았어 진짜. 어? 야 이거는 요새라 가지고 이게 좋을 것 같은데.
친구나
요새라 가지고. 아 팔았다고? 아 장난이다. 아 그런 거 싫어한다 진짜. 팔지 말아라. 다시 사라 빨리. 진짜 코부코 나와서 다시 샀네 이거. <laughs> 코부코 때문에 팔았잖아요. 씨, 나한테 팔아준 척 하지 말고 진짜. 야 근데 임마가 이제 수명을 다한 것 같은데. 비에고 이제 힘을 못 쓰네. 돈? 아니 대신에 이제 세터를 다 째야지. 돈 증강을 못 묶어가지고. 맹꽁 알아할게. 아니 임마 자이라 여기 갔네. 예? 아니 비에고님? <clears throat> 완사면 갖고 놀지. 예? 아, 에고야 님 고생했다.
네, 템을 아 아니 씨발 야 뭐고 이거 버그 아이가. 아 진짜 제대로 해라.
승리가 눈앞에 있다.
아니 애쉬 말고.
내 검을 받을 가치도 없고.
예?
설마 그
어때? 멋지지?
승리가 눈앞에 있다.
예?
싸울 운명이 아니야.
검중이 왔다. 아따 좋다. 아따 좋다.
맞서 싸우세요. 맞서 싸우세요.
1등 하면 10 가야 된다고요. 안 가도 됩니까? 보여드릴게. 아따 야 드디어 덱파워 나온다. 아 야야야 트페가 미쳤다 이거. 트페 개사기다 이거. 점주기까지 있어가지고 미쳤다 이거.
아따 카드 봐라.
쇼크는
자들 앞에는
아니 씨발 크라켄까지 갈까? 크라켄 갈까 공호 갈까? <clears throat> 아니 근데 막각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. 모래는 먹고 싶었는데 뺏겼고요.
내 손아귀를 피할 자 누구냐?
예? 아따 이라 누나, 이라 누나 나이샤. 아따 이라 누나 좋다. 아따 웨이니 누나 왔고. 이게 웨이니 누나 맞다. 우리 많이 해본 데이터다. 다 날리자고요. 그건 좀. 야 잠깐만. 야 컨텐츠 임마 이거. 야 프리즘 나오겠는데. 야 지겨야 된다. 야 좀 세게 지기라. 야 근데 임마 개센데요. 아니 식물 근데 뒤에 이거 보니까 님들아 구인수를 입마 주고 얘 명멸검이잖아. 다른 거 줘야 된다 이거. 임마 궁을 못 쓰네. 야 지금 치감 없어서 그렇다. 그래서 치감 하나 먹지.
녀석들을 전장에서 쓸어버리자고.
치감 나왔지. 자 명멸검 애쉬 대 트페 한번 붙어보겠습니다. 그렇지. 니 그 쌓이기 전에 밀리째. 아 가골 효율 못 받는다. 어따 우리 브라움 일 잘하는 거 봐라. 그렇지.
그엔 치감요? 아, 이따가 그 먹고 하나 빼던가 할게. 그엔 일단 치감 줬다 지금 죽는다. 아, 잠깐만. 아야, 타임. 아니 씨발 이거 왜 아무도 안 잡노? 아니 임마 이 컨텐츠 망치고 있네 얘. 씨발 1등한 컨텐츠인데. 와, 입맛 때문에 진짜 게임 할 맛 안 나네요 진짜. 정말 일단 밴은 하겠습니다. 일단 밴은 할게요. 근데 아, 진짜 괴물진님이었다고? 아, 진짜로? 에이씨, 괴물진 지금 방송하고 있나? 설마 아니겠지. 근데 진짜인 줄 어떻게 알아? 야, 트페 자이라템 바꿔볼까? 이 씨발, 야, 이마 조맹구 같다. 야, 바꾸자. 야, 이거네. 아, 야, 데이터 쌓았다. 야, 자이라가 3천만 배 세다. 야, 자이라가 1억 배 세네. 아니, 씨. 야, 반치. 야, 한 턴만 빼도. 야, 나 5코 삼성 칠게. 한 턴만 빼도. 야, 우리 둘이 남았잖아. 이건 둘이 남았으니까 주작 아니잖아. 한 턴만 빼도 빨리. 아니, 둘이 남았잖아. 이 씨발 새끼야. 빨리 지금 안 빼나, 진짜. 아니, 둘이 남았는데 컨텐츠 좀 도와준다면서. 니값 해라. 컨텐츠 도와주는 얘기인데, 씨발 컨텐츠 안 도와주고 있노. 니값 좀 해라. 아니, 둘이 남았잖아요. 둘이 남았는데, 씨발 좀 빼줄 수도 있지. 어, 진짜 뺐나? 어? <laughs> 아니, 아니, 빼. 아니, 그럼 나, 알았다, 알았다. 야, 컨텐츠야. 나 5코 삼성만 찍고 나갈게. 그냥 찍기만 해보자. 자이라 삼성 찍고 나갈게. 어, 내가 질게. 알았다, 알았다. 그러니까 찍더라도 9레벨 찍어야겠지. 아, 10레벨 찍어야겠지. 아, 지금 차단돼 있나? 어? 차단돼 있나? 아, 나 차단해놨구나. 야, 브라움 힐인데 세긴 하다. 그러니까 임마가 이거 구별, 그 별도 이거 아니었으면 내가 1등이었는데, 맞지? 아씨, 운 좋다.
아니, 안 나오노.
어때? 멋지지?
잠깐만, 그웬각 나오고 신각 안 나오고 자이라각 나오고. 에이, 죽는 건 아니지. 씨, 누굴 잡밥으로 하나.
누가 더 뛰어난지.
잠깐만, 누구 누구 안 나오노? 씨, 야, 그웬 버리지.
설마
어! 지길게요 그냥. <laughs> 잘 가라. 알았다, 알았다. <laughs> 화들짝 놀랐지. 아니 근데 스킬을 쓸 수가 없어. 쓰면 바로 죽어. 그 스킬을 쓸 수가 없다. 쓰면 죽는다 정말. 봐줬다.
Hey, rage, drop the beat.